자, 첫 번째 귀신.
척키뱅.
어디서 나온 귀신인지 보여 주세요. 첫 번째 귀신. 오!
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서
너무 쉽다.
자, 동현 빨랐어요.
동현. M.
한 글자입니까? 두 글자입니까?
완전 한 글자.
실패.
어?
앞에 뭐가 붙어요?
땡땡 드라 공포 말이 아니네.
용복.
Werewolf M.
어?
네?
Werewolf M.
어?
네?
Werewolf M. 늑대 M.
늑대 인간?
어, werewolf.
약간 아니야.
아, werewolf.
아니야.
Werewolf.
늑대 인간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드라마.
신.
MBC 특집 드라마 M.
특집 드라마까지 들어갑니다.
리노. 납량 특집 드라마 M.
네, 이거다.
자, 발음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아, 이거네. 아.
남당 특집.
양념 양념 양념.
남당 특집.
양념 양념 양념.
자, 하나.
양념이요? 양념 특집.
자, 큰 소리로 남이요, 남.
나, 아, 잠깐만요.
자, 써주 남입니까? 남. 남자 할 때 남.
써본다, 써본다.
남 맞는 것 같은데.
와, 노리고 있다, 노리고 있다, 지금 노리고 있다.
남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신동엽 씨도 옆에서 칠합니다.
남 아니잖아.
자, 아무랍니다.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쓰세요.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자, 아무도 손대지 마세요. 쓰세요.
남.
자, 하나 보여주세요.
남하고
동엽이 형 틀리게 하려고 지금.
하나. 물어보면 안 돼요. 물어보면 안 돼요. 이게 헷갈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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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지 마세요. 자, 승민 용복 알려주면 안 됩니다.
네.
보여주세요. 아, 너무 안 보이는데. 아, 남자 남.
남자 남.
남자 남.
양 특집. 맞아.
남자 남. 남양 특집.
예, 그걸로 하겠습니다.
맞아.
남자 남. 남양 특집.
예, 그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실패. 실패.
아, 진짜 빠르다.
예전에도 빨라.
내가 빠르지 않았어요.
납땜할 때 납. 량현, 량하 할 때 량.
와, 이게 되네.
특급 열차 할 때 특.
양년 양할 때 양.
집 할 때 집. 드라마 M.
M은 한글로 썼습니까?
그래.
영어로 썼습니까?
이거 중요해.
이거 진짜 중요해.
M으로 썼습니까?
몇 년도지?
넌 날 모르.
94년도 드라마.
내 영원히.
그러면 한글로 M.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실패! 키! 아, 신동엽! 신동엽! 신동엽입니다. 신동엽입니다. 동체신경 신동엽입니다. 신동엽.
남량 특집 드라마 M.
정답입니다.
아니.
무관심한 척하고 계시다가 신경 안 쓰는
진짜 빨라.
아니 그것까지 모르.
척하고
나 4살 때
그렇지. 저거는 영어로 M이었어.
기억은 영어로 M이야.
이렇게 맞추면 되는데 아 안타까운 게 우리 리노가 네, 헷갈려.
헷갈려.
사기쳤어요 옆에서. 사기쳤어요 옆에서.
사기쳤어요. 아 옆에서 승민이 사기쳤어요.
남자
아 승민이 알려줬구나. 남냥.
남.
남.
양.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와.
주워 먹고 흘린 걸 또 주워 먹네. 와.
진짜 빨라.
되게 크다.
와.
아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쿠키보다 맛있겠다.
아 그렇지.
굉장히 고가의 느낌이 확 들어. 먹는 순간.
먹는 순간.
저렇게 맞추면 돌이라도 맛있겠다.
고가의 돌이라면. 고가의 돌이라면.
저 정도면.
고가의 돌이라면.
다음 문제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다음 귀신을 공개합니다.
어떻게 알아?
이것도 M인데?
아 이거
같은 드라마 아니야?
넉살.
M인데 이것도.
톤이 달라요. 자, 넉살.
아닌가?
하나, 둘, 셋.
매직키드 마수리.
아이.
실패.
세윤 주말 드라마 그린라이트.
그린라이트 실패. 이게 무슨 그린라이트예요?
그린라이트.
힌트 들어갑니다. 제목 네 글자로 떨어집니다.
제목 힌트. 그건 힌트가 안 돼요.
이 노래 뭡니까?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하고.